큐!
뉴, 우유.
우유.
이게 가능해? 아니 이런 게 세상에 존재를 했었나 할 정도로.
이런 걸 나한테.
나 창민이랑 그거 만들었어요. 큐, 뉴, 우유. 아니 큐니가 우유래 우유. 이때 창민 오면 내가 보여줄게. 큐, 뉴, 우유. 장난 엄청 귀여워. 진짜라니까. 큐. 뭐야? 큐 아니잖아요. 아, 영훈, 영훈이가 갑자기 큐 왜, 왜?
영훈 해야 돼?
아니, 그러면 이, 영훈유는 이게 안 이어져요.
영훈유.
어, 별로야 진짜.
좀 이따 이따만한 바늘이 너의 팔에 들어갈 거야.
시작한 거예요?
시작하고 있나요? 저희가
아, 이게 보시는 숫자신가 봐.
저희가 깜짝으로 켰습니다. 오!
오! 확 올라가네.
갑자기 올라왔어. 어, 인사드립시다. 둘, 셋, 큐! 아, 아, 네네, 아, 네네. 해볼까요? 준비됐죠? 마음이 준비됐죠?
네, 네, 네.
해볼게요. 큐!
유, 우유.
우유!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둘이 뭉쳤습니다, 오랜만에. 저희 또 오늘 큐뉴라고 저 핫초코 시키고, 네, 둘 다 우유.
저 우유 시켰어요, 우유. 뭐 들고 싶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음, 음악 방송이 끝났잖아요. 그래서 너무 서운해하시지 마시고 저희가 서운해하실까봐 서운해하실까봐 이제 작은 선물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활동이 끝나니까 완전 그냥 그 아예 안 보, 안 보, 그냥 그동안 안 보는 것처럼 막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길래 저희가 되게 이렇게 브이앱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오늘처럼.
그래서 오늘 브이앱도 켰어요. 작은 선물이 뭐냐고. 어? 말해도 돼요?
어, 조금만 말해줘요.
조금만?
진짜 조금만?
조금만? 그러면 큐가 좀 조절해서 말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확 뱉을 것 같으니까.
제가요? 어, 저희가 이제 자그마한 이제 영상을 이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이게 이게 과연 뭘까요?
네, 그렇죠.
네가 없는 나는 너무 허전해. 네가 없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 연결이 잘 안 되는구나.
아, 그럼 저희 연결이 잘 안 되니까 네, 금방 올게요.
한 오 분만 있다 바로 다시 켜도 될까요? 지금 여기가 약간 왔다 갔다 해서 오 분 안에 바로 키겠습니다.
네, 저희가 금방 찾아올 테니까 네, 금방 오, 올게요. 기다리세요. 알겠죠?
죄송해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인사합시다, 저희.
네.
해볼게요. 둘, 셋, 큐!
네, 뉴.
어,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원래 맞아요.
맞아, 맞췄는데 맞췄는데 팀 인사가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유, 우유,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저희가 네, 원래 저희가 했... 네, 다시 둘, 셋, 큐! 우유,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보고 싶었어요.
생각나지 않게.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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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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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갑자기요? <laughs> 갑자기요? 갑자기요? 안녕하세요, 영훈이 형입니다. 큐뉴빵?
큐빵요.
오, 깜짝이야,
어!
오!
깜짝이야. 오,
현장까지 왔어요.
냉큼 왔어요.
<laughs> 냉크.
냉큼.
우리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는 모여 그니까.
안녕하세요. 맞아, 얼굴이 딱 돼요.
아, 머리 냄새. 어, 너무 좋다. 무슨 샴푸 쓰세요?
<laughs>
어, 언제 감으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침착 침착.
어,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시간을 뭔가 가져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막 준비되지 않고 뭔가 하는 그런
맞아.
맞아.
느낌?
깜짝으로 진짜.
우리 그러면 그거 하자. 큐, 뉴, 빵, 제.
아,
어, 그럴까요? 나 하자.
빵, 근데 빵제는 뭐야?
나는 빵은 원래 있었어. 근데 쟤는 없어.
형은 현재.
현재.
넌 선물해 그럼. 큐, 뉴, 빵 선물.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선물 현재입니다.
큐 뉴빵 선물.
이거 마실래요? 우유, 우유.
예, 우유. 아, 이거, 네, 이것도 이거 핫초코예요.
우유? 진짜 우유라고 이거 <laughs> 시킨 거야?
응. 아니 우유가 먹고 싶어가지고.
네, 저도 맞아요. 저희도 핫초코 한번 해봅시다 인사를. 그럼 큐 뉴빵 선물.
빵 선물.
예.
예.
예?
예로.
나 빵 제로 할래 그냥.
그래요.
그래.
빵제.
그 큐 뉴빵 제 예.
얘를 되게 얘를 되게 약간 힘없이 하자. 약간
그래.
그래, 어, 좋아요.
간지나게.
큐.
뉴.
빵.
제 예.
예. <laughs>
아주.
개인 컷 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얘들아 뒤에? 뒤에 영, 영훈이 형 아닌가요?
개인 컷 하고 있을 거예요. 저희 그런 저희 겁 없어요.
맞아요. 저 무서운 거 좋아합니다.
어! 어!
<laughs> 이렇게 어?
아 깜짝이야.
바로 겁이 있는데요?
뭐죠?
바로 바로 실제로
방금
아 깜짝이야.
보여주는, 바로 보여줬어요.
아니 이게 재밌게 해야 되니까 브이앱을 재밌게 해야지.
아니죠, 방금 건 진짜 놀랐었다 솔직히.
놀란 척 한 거예요. 어! 어!
세 명이 얼굴 꽉 차갖고 저는 오늘 나레이션을 맡겠습니다.
어.
나레이션 아시죠, 여러분?
바로 찍고 있죠. <laughs>
화질이 왜 이러죠? 야,
어, 감사합니다.
근데 왜 다섯 명이야?
저희 네 명이잖아요 지금.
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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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중에 분명 근데 왜 다섯 명이야 라고 있었는데 왜 한 명 더 있나요?
아니요, 여섯, 여섯 명이에요.
다섯 명?
아, 들어주시는 분은 말씀하시는 건가요?
누가 들고 있어 지금?
저희 멤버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누군지 모르시죠?
누굴까요?
누굴까요? 맞춰보세요.
얘들아, 다친 곳은 없지? 네, 없어요.
건강합니다, 저희 아주.
저희는 다치지 않습니다.
네.
다쳐도 한 시간이면 나아요.
과연 누굴까요?
박년일까요?
어.
<laughs>
발일까요?
왜?
<laughs>
<laughs>
귀엽다.
아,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
저희가 네.
저는 인사부터 드릴까요?
어떻게 아, 큐뉴로 할까요?
근데 요즘 아 그거 하기 조금 부끄러워요.
네. 왜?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이천이십 년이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싶은데.
아, 스물세 살 버전은 한 번도 안 보여드렸잖아요.
그쵸. 그래도 더비분들은 보고 싶어 하시겠죠?
그럼요.
그럼
갑시다. 네.
큐.
뉴. 네.
오늘 반장 보고서는 더보이즈 V앱 종합 선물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의 선물 세트가 어떤 것이 있을지 우리 큐뉴 우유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지, 진짜 오랜만에 큐 뉴 우유. 아!
저는 꿀이로 하겠습니다.
적 없으니까 내겐 너 하나니까 좋은 건 모두 너 먼저, 나보다 더 먼저. 혹시나 네가 부담될까 조심스럽게 잘해주고 싶어. 그만큼 소중하니까. 나보다 나를 사랑할 그 사람 너라면 우리 우선순위 같다면 망설이지 말고 웃어줘. 좀 더 다가갈 수 있게.
나를 바라봐줘. 내 세상에 완전히 기준은 너로 인해서 다르게 바뀌어.